요한계시록 22장 20절에서 21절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두 절이니까 한 목소리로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이 모든 것을 증거하신 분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속히 가겠다. 아멘. 주 예수님 어서 오십시오. 주 예수님의 은혜가 모든 성도들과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김동혁 전도사님 나오셔서 마지막 약속, 마지막 기도라는 제목으로 설교해 주시겠습니다. 감기가 좀 심해서 지금 말하기가 좀 어려운데 여러분 계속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오신 여러분 <clears throat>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지난 1년 동안 저희는 이 성경을 다 읽었습니다. 잘 읽어오셨죠? 대답이 3명 했네요. 나머지는 끝까지 끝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이 성경의 마지막 <clears throat> 2절인 요한계시록 22장 20절하고 21절을 보면서 1년 동안 읽었던 성경을 좀 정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20절에서는 성경에 기록된 예수님의 마지막 약속과 성경에 기록된 성도의 마지막 기도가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힘들고 지칠 때가 많죠. 낙심할 때도 많고 포기하고 싶을 때도 많은데 그럴 때마다 우리는 항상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를 돌아봐야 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말씀 읽는 것이 중요해요. 오늘 나에게 하신 말씀, 내가 오늘 붙잡고 가야 할 말씀이 무엇인지, 내가 어떤 상황에 부딪혔을 때, 내가 어떤 문제 앞에 섰을 때 나는 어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대응할 것인가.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하신 말씀을 우리가 항상 되돌아봐야 합니다. 마가복음 4장에는 우리가 잘 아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우리 배를 타고 건너자. 그러고 예수님께서는 배에서 주무셨죠. 그때 어떻게 됐죠? 폭풍이 와서 제자들은 막 우리 죽었다 난리치고 예수님을 깨우면서 예수님 이제 큰일 났어요. 우리 다 죽었어요. 예수님께서 일어나셔가지고 바다를 잠재우시고 제자들에게 혼내시죠. 왜 믿음이 없느냐? 혼내십니다. 그들이 무슨 믿음이 없었던 것일까요? 예수님께서 바로 바다를 건너기 전 뭐라고 하셨죠? 건너가자. 그 말은 우리가 건너갈 거다. 아무리 비바람이 치고 폭풍이 와도 내가 한 말이기 때문에 우리는 건너갈 거다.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러면 제자들이 만약에 그 말씀을 기억했다면 그 폭풍 가운데서도 그 믿음을 가지고 그 말씀을 붙잡고 나아갈 수 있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상황에 거쳐 있건 어떤 환난을 견디고 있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것, 그것이야말로 믿음이며 그것이야말로 신앙생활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감당 못할 시험이 다가오고 폭풍과 비바람이 치고, 아니 설사 여러분이 죽음 앞에 서 있을지라도 그 죽음을 이긴 예수님을 붙잡는 것, 우리는 지금 이 땅에서 그걸 배우는 거예요. 내 힘으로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고린도후서 10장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이죠. 하나님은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시험만 주신다, 이런 말씀이 있는데 그게 그 말씀의 내용이 그런 뜻이 아니에요. 여러분, 진짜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감당할 수 있는 시험만 주실까요? 아니잖아요. 살다 보면 내가 감당 못할 시험을 주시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이 감당할 수 있는 시험만 주면은요, 우리는 하나님이 필요가 없어요. 내가 해결하면 되지. 내 힘으로 하면 되지. 내가 감당할 수 있다면서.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시험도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을 붙잡기 위해서. 맨날 학교에 갔더니 학교에서 맨날 2 더하기 2만 가르쳐. 점수는 100점 나오겠죠. 2 더하기 2는 4. 다음 날도 2 더하기 2는 4. 또 다음 날도 2 더하기 2는 4. 그렇게 10년을 가르쳐. 근데 10년 내내 100점 받겠죠. 근데 성장하지 못해요. 마찬가지로 하나님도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시험들, 내 힘으로는 도저히 이겨낼 수 없는 시험들을 허락하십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그 시험을 이겨낼 수 있는 예수님을 붙잡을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이 성도의 삶이에요. 우리는 지금 이 땅에서 그것을 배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어떤 문제 앞에서도 하나님 앞에, 그 말씀 앞에, 그 약속 앞에 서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성경에 기록된 마지막 약속을 우리에게 전해 주십니다. 그 약속은 우리가 오늘 읽었던 20절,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Yes, I am coming quickly. 그 약속을 마지막으로 제자들에게, 교회에게 줍니다. 나의 교회야, 나의 사랑아, 나의 신부야, 내가 온다 하면서 우리를 위로해주고 있는 거예요. 누구를? 우리를. 이 당시 이 편지를 쓴 요한을, 이 당시 이 요한계시록을 통해 앞으로 일들을 보여주면서 이 세상과 함께 이 하나님의 심판과 저주를 함께 걸어가야 할 교회를 위로해 주신 겁니다. 아직도 이 땅에서 예수님의 복음만 붙잡고 날마다 십자가 앞에서 죽어가는 그 교회들, 세상에 손가락질하고 바보라고 욕하는 그 교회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위로하십니다. 내가 온다. 내가 올 것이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라는 약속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은 마지막 날에 대한, 종말에 대한 책이 아닙니다. 예수님에 대한 책입니다. 성경의 전체 내용이 그랬듯이 성경은 딱 한 가지만 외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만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역시 우리에게 예수님을 계시하는 책입니다. 여러분, 계시라는 그 뜻이 영어로는 그 unveil, unveil가 한국말로 이렇게 까버리다, 이렇게 열다, 그렇죠? 감춰져 있던 것을 보이게 한다, 그런 거예요. 그 말은 요한계시록은 그러면은 감춰져 있던 하나님의 비밀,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게 요한계시록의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계시한다는 것은 그 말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나타내지 않으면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을 알 수가 없는 존재입니다. 인간의 노력이나 인간의 지성이나 지혜로는 하나님을 알 수가 없어요. 아무리 노력해도 하나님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자신을 알리시기 위해서 그분이 먼저 우리에게 나타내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거예요. 그걸 계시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 왜냐하면 우리가 안 그러면 볼 수가 없거든요. 하나님을 알 수가 없거든요. 성경은 참 일관성이 있습니다. 시작과 끝이 똑같아요. 끝에서는 우리가 오늘 봤듯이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겠다는 약속으로 끝이 나죠. 시작도 어떻게 시작되죠? 창세기 1장이 어떤 시작이죠? 창조잖아요. 그 창조라는 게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거예요. 세계를 지으시고 그 안에 생물을 지으시고 인간을 지으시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먼저 다가오시는 하나님, 창조를 통하여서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그런 생각 해보셨어요 혹시? 그 하나님은 영원이란 그 개념 안에서 인간이 여러분과 저와 이제 만들어지기 전에 그 영원이란 개념 안에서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은 어떤 언어로 대화를 했을까? 그런 생각 혹시 해보셨어요? 저만 하나요, 그런 생각은? 한국말이었을까요? 미국말이었을까요? 도대체 어떤 언어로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은 대화를 했을까요? 저도 몰라요. 근데 확실한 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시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언어, 그리고 우리의 상황과 환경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가 먼저 우리에게 다가오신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 어떻습니까? 구원의 시작도 하나님, 끝도 하나님. 그럼 구원도 역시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우리에게 구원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지금 성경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그걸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먼저 우리를 찾아오시는 하나님, 먼저 우리를 살리시는 하나님, 먼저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하나님. 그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성경은 크게 이 세 대목으로 볼 수 있습니다. 대목이라는 단어가 맞죠? Three parts. 세 대목으로 볼 수 있는데 창세기 1장에서 2장은 창조, 그죠? 하나님의 창조고, 창세기 3장에서 요한계시록 20장 그 중간에 다 그것은 인간의 타락과 하나님의 구원, 계속 반복되는 타락과 구원, 타락과 구원. 그리고 마지막 요한계시록 21장, 22장은 새 창조. 그게 다예요.
성경의 모든 내용은 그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근데 이 세 가지 대목 안에서도 하나님이 언제나 우리를 먼저 찾아오신 것입니다. 창조에서도 먼저 오시는 하나님. 창조를 하시고 우리에게 말을 거시고 성경에서는 그가 우리와 함께 아담과 함께 걸었다. 걸으시는 하나님, 다가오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창세기 3장부터에서는 인간의 죄, 인간의 타락으로 인해 날마다 하나님을 배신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그들을 버리시지 않으시고 끝까지 그들을 살리시고 사랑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먼저 다가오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의 마지막 두 장에서는 요한계시록 21장, 22장에서는 하나님의 구원을 <coughs> 완성함으로 더 이상 죄와 죽음, 불순종이 없는 새 창조를 완성시키면서 다시 오시겠다라는 약속을 우리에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럼 성경 전체 내용을 봐도 언제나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 내가 다시 온다! 이 약속을 우리가 듣고 우리는 그 말씀을 붙잡고 살 수 있는 것입니다. 항상 그래 오셨기 때문에, 항상 그걸 보여주셨기 때문에, 아니 역사가, 성경이 우리에게 그거를 지금 증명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 관점으로 우리가 한번 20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20절. 이 모든 것을 증거하시는데 이것은 이제 요한계시록의 지금 모든 내용을 증거하신 것, 예수님께서 어떻게 오실 것인지 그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를 말한 것입니다. 그 증거하신 분, 그분이 말씀하신다. 제자들에게 바다를 건너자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날 그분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뭐라고 하시죠? 내가, 내가, 내가가 누구죠? 예수님. 그 예수님, 내가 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가 교회의 신랑이신 예수님이 당신의 신부, 교회를 위해 다시 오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목숨으로 산 교회에게, 그 신부에게 다시 오신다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5장 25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우리 아내분들은 다 여기서 아멘해야 돼요. 근데 이 포커스가 남편들 보고 아내를 그렇게 사랑하라는 게 포커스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교회를 어떻게 사랑하는지가 포커스예요. 남편들한테 이거 바라지 마세요. 이거 할 수 있는 남편 하나도 없습니다. 저도 못해요. 네? 여기서는 예수님께서 교회를 어떻게 사랑하셨나? 자기 자신을 주신 만큼 사랑하셨다는 것을 지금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5장 8절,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의 구원을 완성시키기 위해 다시 오신다는 약속을 지금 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나의 목숨까지 주면서 살릴 만큼 내가 사랑하는데 내가 그냥 너희를 내버려둘 것 같니? 아니, 내가 반드시 온다. 내가 반드시 온다 라는 약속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20절 계속 읽어볼까요? 이것들을 증거하신 이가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내가 속히 가겠다는데 제 버전에는 내가 진실로라는 단어를 씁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진실로. 여러분, 하나님의 진실이라는 것은 거짓이 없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6장 18절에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할 수 없다라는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지 못하는 것들이 있어요. 다 하시지 못합니다. 그의 성품과 그의 인격과 벗어나는 것은 하나님도 못하세요. 그 중에 하나가 거짓말입니다. 하나님이 왜 거짓말을 못하시는지 아세요? 그 말씀의 능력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창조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순간 그것이 사실이 되는 거예요. 거짓말이라고 하더라도. 아니, 하나님은 거짓말을 못하지만 만약에 하나님이 거짓말을 할 수 있다고 칩시다. 그리고 거짓말을 했다고 칩시다. 그러면 그 거짓말 한순간 그것이 사실로 변하는 거예요. 왜? 창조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오늘날 하나님께서 이 예배당에 뭐 빨간 코끼리가 있다. 없죠? 그죠? 근데 만약에 하나님께서 빨간 코끼리가 있다라고 선포하는 순간 그것이 그때는 거짓말일지 몰라도 빨간 코끼리가 생기는 거예요. 좀 유치한 예지만 제 머리로는 그렇게밖에 생각이 안 나네요. 그만큼 창조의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말씀으로 생명을 일으키시는 거예요. 말씀으로. 그 안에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그게 진실로 내가 너에게 말한다는 거예요. 내가 진실로. 그리고 오늘 또 계속 보면은 내가 진실로 속히 속히 온다라고 하십니다. 자, 여기서 속히라는 것은 어떤 그 시간적인 개념이 아닙니다. 만약에 그것이 시간적이라면은 이것이 지금 2000년이 지났는데 예수님 벌써 왔어야죠. 자, 이 시간이라는 의식이라는 것은 역사 세계에 살아가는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의식과 개념이에요. 하나님에게는 시간이라는 것이 없어요. 그거는 우리가 지금 이 땅에서 역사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만 있는 개념이지 하나님의 개념이 아닙니다. 그래서 베드로후서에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하루가 인간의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예수님이 이 말씀하신 지가 2000년이 됐지만 그러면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자면은 아직 이틀밖에 안 된 거예요. 그만큼 하나님은 인간의 시간에 얽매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속히라는 단어는 무슨 뜻인가? 여기서 말하는 속히라는 것은 어떤 시간적 개념이 아니라 우리가 처음에 봤던 진실로와 같이 반드시라는 뜻이에요. 변함없이 이루어진다. 반드시, 어떤 변화도 없이 반드시 이루어진다. 그 뜻이에요, 지금. 그럼 지금까지 말씀을 정리하면은 우리를 위해 자신의 생명을 내주신 그 예수님께서 내가 반드시 이루어질 약속을 너에게 한다. 그 약속이 뭐죠? 내가 속히 가겠다. 오겠다. 우리에게 오겠다라는 약속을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알면 할수록 진짜 감사한 게 예수님은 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여러분. 인간은 어떤 상황이나 어떤 환경에 따라 마음이 계속 변하고 우리는 심지어 약속까지도 깨뭅니다. 그죠? 뭐 누구랑 약속했다가 다른 일이 생기면 깰 수도 있는 거고. 근데 인간은 항상 그래요. 근데 하나님은 그러지 않습니다. 요한복음 14장 3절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약속했던 말씀입니다. 내가 다시 오겠다. 그리고 요한계시록에서도 내가 다시 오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여러분, 솔직히 한번 말해봅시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행동을 보고 야, 나 이놈들 더 이상 구원 못하겠다. 약속 깨겠다. 이렇게 나오셔도 여기서 뭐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 하나도 없어요, 솔직히. 야, 내가 더 이놈들 더 이상 내가 이 약속, 이 구원의 약속 내가 못 지켜. 하나님이 이렇게 캔슬해도 여기서 거기에 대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면서 세상의 것을 더 좋아하고 세상에게 몸과 마음을 팔아버린 창녀 같은 우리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예수님의 순종, 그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보시고 우리를 거기에 붙이심으로 너희도 예수와 죽고 산 자가 되었다 라고 그냥 선포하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자신과 하나 된 신랑과 신부가 한 몸이 되듯이 자신과 한 몸이 된 교회를 위해서 다시 오신다는 약속을 하시는 것입니다. 이 위대한 사랑 고백이 지금 이 말씀 안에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그런 예수님의 사랑 고백을 받았으면, 그런 약속을 받았으면 우리가 어떻게 <coughs> 반응을 해야 할까요?
여러분들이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고 한번, 우리 싱글분들, 진짜 내가 짝사랑하는 사람이 있어. 근데 그 사람이 어느 날 나한테 오더니 너무나 위대한, 좀 제일 만만한 사람이 <laughs> 짝사랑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짝사랑하는 그 사람이 나한테 다가오더니 진짜 최고의 사랑 고백을 나한테 했어. 그러면 우리의 반응이 어떨까요? 그래, 고마워. 이럴까요? 아니잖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진짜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진짜 예수님을 사모하는 사람들이라면, 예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대시하셔가지고 들이대셨잖아요, 예수님께서. 그리고 이걸 고백하는 거잖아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고백하면은 우리가 어떻게 반응을 해야 할까요? 우리가 어떤 기도를 드리며, 다시 말해 어떤 기대를 하며 살아야 할까요? 그게 우리 20절 마지막 부분에 있습니다. 이것들을 증거하신 이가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님 어서 오세요. 이 고백이 나와야 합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이 고백이 나오십니까? 아니면 아직 주님 조금만 더 있다 오세요, 이런 고백이 나오십니까? 저 아직 할 거 많아요. 저 우리 애들 키우는 거 좀 봐야죠. 저 좀 집도 사고 이것저것 해야죠, 하나님. 지금 오면 어떡해요? 여러분 아직도 이러고 계십니까? 성도는 예수님을 기다리며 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기다린다는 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다 팔고 뭐 아무것도 안 하고 기다리라, 그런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을 기다린다는 삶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나의 삶 가운데 날마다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일이 뭘까요? 헌금, 봉사, 선교, 전도, 착하게 사는 거? 하나님의 일이라는 게 도대체 뭘까요? 그거 정답은 요한복음에 나와 있습니다. 요한복음 6장 28절 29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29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하나님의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 하나님의 일이 뭐라고요? 예수님 믿는 거. 그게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 땅에서 유일하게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이 보내신 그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라는 일의 결과로 우리의 삶은 더욱 예수를 닮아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아는 만큼 닮아갑니다. 하나님도 우리가 아는 만큼 예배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예수님을 알아가야 돼요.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 예수를 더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점점 세상으로부터 눈이 멀어지고 하나님의 나라, 그 예수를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를 바라보면 바라볼수록 내가 힘이라 여겼던, 가치라고 여겼던 세상의 힘들로 눈을 돌리고 예수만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게 신앙생활이에요. 날마다 이 세상의 옷을 벗는, 여러분들은 지금 그 훈련을 지금 여기서 하는 거예요.
세상의 옷을 벗는 거예요. 여러분, 인간이 언제부터 옷을 입기 시작했죠? 죄가 들어오고 나서부터. 그죠? 죄가 들어오고 나서부터. 그 전에는 아무것도 안 입었어요. 벌거벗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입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그분만으로도 만족했었잖아요. 죄가 없었으니까. 근데 죄가 들어오고 나서부터는 인간이 자신의 죄, 수치스러운 부분들을 감추기 위해서 이런저런 옷들을 만든 것입니다. 그것이 역사이며 문명이에요. 자꾸만 나를 감추려고 옷을 만드는 거예요. 어떤 직장이라는 옷, 높은 위치라는 옷, 심지어 가족이라는 옷, 명예라는 옷, 인기라는 옷, 이런 것들은 막 입음으로 나의 모습을 감추고 위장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들은 점점 예수를 바라보면서 이 세상에 정해놓은 옷들을 하나하나씩 벗는 거예요. 세상이 힘이라고 정해놓은 옷을 하나도 입고 있지 않아도 하나님 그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삶. 우리는 그 자리로 지금 만들어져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흰 옷, 의로움을 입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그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도 신앙생활이 <coughs> 이렇게 힘든 거예요. 자꾸 내가 힘이라고 여기는 것들을 하나하나씩 벗어야 돼. 벗고 또 벗고 또 벗어야 돼. 주위 사람들은 자꾸 입는 것처럼 보여. 뭐가 잘나 보여. 화려해 보여. 멋있어 보여. 근데 나는 자꾸만 벗으래. 자꾸만 죽이래. 나 자신과의 싸움입니다. 사탄과의 싸움이 아니라, 마귀와의 싸움이 아니라 나와 하나님의 싸움이에요. 근데 우리는 하도 이 옷을 입어가지고 이제는 이 옷이 나의 살이 되고 나의 피가 살이 돼버렸어. 나 아예 붙어버렸어. 그럼 어떻게? 하나님께서는 말씀의 칼로 이걸 잘라내야 돼요. 이제는 우리 살리기 위해서. 그렇다면은 하나님께서 오늘날 우리를 그의 말씀으로 공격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을 살리시기 위해서. 사탄이 여러분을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여러분을 공격하는 거예요. 근데 그래야지만 여러분이 살기 때문에. 사탄은 오히려 여러분이 원하는 걸 줄 거예요. 세상에 옷 많이 입어. 열심히 입어. 가치 있어 보여. 힘 있어 보여. 근데 하나님은 이거 벗어라. 내가 잘라낼 거다. 아프지? 근데 내가 이거 해야 돼. 너를 살려야 하거든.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이 세상의 옷을 하나 하나씩 벗는 것입니다. 그래야지만 우리가 예수를 입고 영생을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coughs> 역사를 통하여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먼저 다가오셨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반응을 해야 할까요? 그럼 우리가 뭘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제?
간단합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일, 예수를 더 알아감으로 세상의 옷을 벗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다가오셨듯이 자신을 희생하시면서까지 우리에게 오신 것처럼 우리 역시 그 예수의 사랑과 복음을 들고 우리가 세상에게 나가야 합니다. 이제는 우리가 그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셨잖아요. 아무런 가치가 없는 나에게 오셨잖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있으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나가야죠. 전해야죠. 내가 희생하더라도, 내가 욕먹더라도, 내가 죽더라도 우리는 그 일을 해야 합니다. 그것이 교회가 해야 하는 일입니다. 그것이 바로 복음을 전하면서 예수님의 제자를 만드는 삶입니다. 자, 그리고 성경은 오늘 21절에 막을 내립니다. 21절 우리 한 목소리 한번 읽어볼까요? 주 예수님의 은혜가 모든 성도들과 <coughs> 성경이 어떻게 막을 내리죠? 은혜로. 은혜로. 구약의 마지막 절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 말라기 4장 6절인데요. 구약은 어떻게 끝나는지 아세요? 구약은 내가 와서, 말라기 4장 6절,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노라 하시더라. 율법은, 구약은 하나님의 저주로 끝납니다. 그 말은 모든 인간들은 다 저주받아야 마땅한 존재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400년 동안 침묵 기간이 있었죠. 그 하나님의 침묵이 어떻게 깨졌죠? 한 아이의 울음소리로 하나님의 침묵이 깨졌습니다. 그리고 은혜의 시대가 온 거예요. 저주로 죽어야 하는 우리에게 한 아이의 울음소리로 이제는 은혜가 다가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예수님이 오심으로 저주를 받아야 할 한 무리가, 우리가, 교회가, 그 교회가 이제는 살아나게 된 것입니다. 이게 복음이잖아요. 그래서 신약에서는 이제는 다시 오실 예수님을 약속하시면서 성경이 끝납니다. 다시 오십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은 다시 오십니다. 처음 오실 때는 힘없는 어린 양, 아기의 모습으로 울음과 함께 역사에 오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다시 오실 때는 더 이상 우리 죄를 위해 죽을 어린 양이 아니라 이제 유다 지파의 사자의 모습으로, 마구간에서 우시면서 온 아기의 모습이 아니라 이제는 나팔 소리와 함께 세상을 심판할 왕의 모습으로 다시 오신다는 것입니다. 교회를 위하여서. 이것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이것이 성도의 소망이며 이것이 교회의 소망입니다. 주 예수여 어서 오세요. 예수님 오세요. 주님을 기다립니다. 마무리 지겠습니다. 이제 2016년이 여러분 끝나갑니다.
참 빨리 갔죠. 엊그제 우리가 그 송구영신 예배 드린 것 같은데 벌써 1년이 지나갔습니다. 진짜 한 것도 아무것도 없는데 1년 이렇게 갔는데 우리 인생은 이렇게 빨리 지나갑니다. 여러분, 2016년 여러분은 어디를 보면서 달렸습니까? 어떤 기대를 하시면서 살았습니까? 우리가 2016년을 마무리하면서 또 2017년을 준비하면서 날마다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을 기다리며 달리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오실 예수님을 기대하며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실행해 나가는, 그래서 예수님을 더 닮고 더 알아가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다가오셨듯이 우리 역시 세상에게 복음으로 다가가는 우리 웨스트 LA 이마고데이 교회 성도들이 되기를, 그래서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 우리의 모두 기도 가운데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라는 기도가 날마다 나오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